사랑이 붙었어요. 그죠? 예, 그래서 어, 공식 행사 아까 사무총장님께서 올라오셔서 간단하게 개회를 하시고 이무환 총장님께서 이제 내빈 소개하시고 간단하게 인사 말씀하시고, 그리고 오늘 이제 주 목적은 여기 오신 분들이 아까 보니까 줄 서 계시더라고요. 좋아하는 가수분들 보고 싶어서 줄 서 계셨던 거죠. 그래서 오늘은 콘서트가 목적입니다. 그래서 음악회를 통해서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지면 좋겠다, 이제 이런 바람을 갖고요. 또 하나는 라이온스가 봉사 조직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콘서트의 이름도 사랑이라는 표현이 쓰여져 있습니다. 그래서 나뿐만 아니라 아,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시간 함께하는, 아, 그러면서도 또 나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, 왜냐하면 이웃을 사랑하다 보면 내 자신이 좀 소진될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다, 그런 바람으로 오늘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쪼록 오늘 시간을 마음껏 즐기시고 또 에너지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다 준비되셨죠? 네, 아까 처음에 그 오늘 영상 보기 전에 멋진 음악을 연주해 주신 우리 오케스트라가 로시오 델 솔이라는 오케스트라입니다. 그래서 이 오케스트라의 연주로 오늘 이 음악회는 첫 문을 공식적으로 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로시오 델 솔 오케스트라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와우. 네, 자 이렇게 멋진 오프닝 송과 함께 했습니다. 예, 사실은 이제 제가 어, 이 오케스트라 이름을 들었는데 로시오 델 솔이란 말이 이게 로시오가 이슬이란 뜻이고 솔이 태양이거든요. 그래서 풀이하면 태양의 이슬이란 뜻인데 좀 약간 어, 두 개가 약간 안 맞죠. 태양이 뜨면 이슬이 사라지잖아요, 그죠? 그렇지만 그런 어떤 어, 맞지 않지만 태양의 어떤 이슬 두 개가 어울리는 어떤 단어 조합으로 이렇게 멋진 연주가 이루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 다시 한번 해봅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무대부터 이제 가수분들이 열창을 할 그런 준비가 돼 있으시니까 무대를 통해서, 사실 가수가 없으면 제가 노래 한 곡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오늘 가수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.